드립니다. 일본 막부 시대 때 군인들이 정권을 가지고 다스릴 때에 자, 세계가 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캐도릭의 교황청 선교회에서, 예수의 선교회에서 이 동, 동북아시아, 중국, 일본, 한국 이런 데 신부들을 보내서 포교를 했, 하게 했지요. 자, 그런데 일본의 막부 시대는 우리 조선 정부가 그랬듯이 굉장한 박해를 했어요. 자, 그런데 한 신부가 일본에 잠적해 들어가서 포교를 하고 있던 신부가 이 존경받고 덕망이 높은 분이거든요. 그런데 배교를 했다는 거예요. 파란 눈의 신부, 포르투갈 출신의 신부인데 그 일본 땅에 들어가서 배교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황청이 발칵 뒤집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본에서 이루어졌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자원을 합니다. 누가 자원하냐면 평소에 그 배교했다는 신부를 흠모하는 그런 제자 신부들 세 명이 자원을 해서 일본으로 잠적해 들어가는 것으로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라고 하는 소설은 시작이 됩니다. 자, 세 명의 신부가 그 일본을 들어가는데 그 중에 주인공이 로드리고라고 하는 젊은 사제였어요. 자, 들어가 보니까 당시에 일본 막부 정권은 후미에라고 하는 이 동판이에요. 저 밟고 있는 저 후미에가 예수의 형상을 동판으로 만든 그 동판을 어, 만들어 놓고, 자, 신자들에게 쭉 일렬로 서서 저 동판을 짓밟고 가면 배교자로 인정을 해서 살려줍니다. 근데 저 동판을 밟지 못하고 그리고 머뭇거리거나 그 동판 밟는 거를 거부를 하면 그러면 그 사람은 고문을 하는 거예요. 말도 못한 고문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수처럼 십자가에 매다는데 골고다가 아니고 저렇게 바닷가에다. 저 바닷가는 현재 밀물 상태예요. 썰물 상태예요. 쭉 물이 빠졌어요. 일정 기간이 조수간만의 차로 들어오면 그냥 물에 잠겨 죽는 십자가 처형을 당합니다. 자, 그 세 명의 신부, 그 젊은 사제들도 마지막에 결국 붙잡혔어요. 자, 그리고 그 로드리고 신부라고 그랬죠. 그 신부 역시 마침내 후미에 앞에 세워졌어요. 그리고 많은 지금 일본 신자들이 고문을 당하고 그 뒤에 쭉 후미에 앞에 서 있습니다. 자, 그 앞에서 이렇게 그 동상을 보니까 하도 많은 사람들에게 짓밟혀가지고 그 예수님의 형상은 알아볼 수가 없어요. 일그러져 있고 찌그러져 있고, 이 신부의 눈에 비춰진 그 동상의 예수님은 마치 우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고통스러워서 몸부림치는 그런 얼굴처럼 보이기도 했어요.
한순간 갈등이 밀려왔습니다. 내가 이걸 밟지 않으면 저 많은 신자들 역시 배교하게 되는 거니까. 그리고 마음을 굳건히 먹고 그 찔그러진, 일그러진 예수님의 동판 얼굴을 밟으려고 하는 순간 머뭇거리고 있는데, 그때 그 일본 관료가 이렇게 하는 거야. 거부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주변하니까. 그래서 다시 마음을 모으고 밟으려는 순간에 또 다른 음성이 이 신부 로드리게의 귀에 들려오는 거예요. 나를 밟아라. 나를 밟아라. 나는 본래 밟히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길이 아니냐. 내가 나를 밟을 때 마음이 아프겠지만 그 마음이면 족하다. 그런 주님의 음성을 이 신부가 들은 거예요. 자, 앞에 배교했던 덕망 있고 존경받던 신부가 왜 배교했을까요? 그 신부 역시 주님의 이 음성을 들은 거예요. 이 파란 눈의 신부들이 그 동판을 밟는 것을 거부하면 지금도 그랬지만 수많은 일본의 캐도릭 신자들이 다 그 신부를 따라 죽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총과 의미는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망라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냥 추상적으로 내 죄와 허물을 대속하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 정도가 아니고 거기에는 많은 우리들의 구체적인 어떤 환경과 어려움과 갈등과 문제와 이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고, 거기에 우리 주님은 길이 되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길이 뭡니까? 길은 밟고 가는 게 길이에요. 우리 주님은 그런 상황에, 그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그분은 진리와 생명의 길을 내어 주신 것이에요. 그게 십자가의 은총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난 고난주간에 그 말씀을 새벽마다 묵상을 했는데 이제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의 매장 관습에 따라서 예수님의 찢겨지고 상처나고 온몸이 피로 범벅이 된 예수님의 시신을 돌 무덤에 매장을 했어요. 그건 그들의 관습입니다. 동굴 안에다가 시신을 모아놓고 그 동굴, 그 매장 큰 돌로 막아놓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돌무덤에 묻히셨는데, 자, 그런데 이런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예수님의 찢겨지고 온 피범벅이 되어 있는 시신만 돌무덤에 묻힌 게 아니고, 예수님의 공생애 일을 보면 요한복음이 특별히 잘 보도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천국복음, 그리고 당신이 이 땅에 오셔서 하셔야 될 그 사역에 대해서, 이게 헬라어 원어는 ἐγώ εἰμι라고 그래요. 에고 그러면 우리 에고 들어보셨죠? Egoism 그러면 이기적인 사람이잖아요. 에고 헬라어는 나란 뜻이에요. εἰμι 그러면 비동사입니다. 나는 뭐뭐다. ἐγώ εἰμι, ἐγώ εἰμι 신학이 있어요. 자, 요한복음은 거듭해서 여러분 가령 이렇게 말씀드려 여러분들 이해가 쉬울 거예요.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세상의 소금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참포도나무다. 이건 다 요한복음만 나온다고요. 공관복음서에 나오지 않아요. 이게 ἐγώ εἰμι, 요한 신학의 아주 독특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하나의 형식이었단 말이죠. 자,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 예수님은 공생애 삼 년 동안 한 번도 당신이 자기 마음대로 세상을 살지 않았고 이 세상을 비춰줄 빛으로, 소금으로, 생명으로, 참 포도나무로, 길과 진리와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삶을 살아오셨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저 하나님의 빛과 생명과 길과 모든 것들을 가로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님은 죽임을 당했고 그 시신은 동굴에 갇혔잖아요. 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수치와 죽임을 당하고 그 돌무덤에 갇힌 것은 예수님의 시신만 갇힌 게 아니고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 왔던 빛, 생명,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길이 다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았고 함께, 그리고 지금 캄캄한 무덤에 다 함께 갇힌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십육 장에 안식 후 첫날 새벽에 그 돌무덤이 굴려져 있었다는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를 포함한 그 여인들이 유대의 관습에 따라서 예수님의 시신의 향품을 발라드리려고 그 새벽에 걱정하면서 그 돌무덤을, 그 무거운 큰 돌을 어떻게 굴릴까를 걱정하고 올라갔을 때 이미 벌써 그들이 도착했을 때 돌무덤이 굴려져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사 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여인들이 눈을 들어본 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서는요, 이 네 개의 복음서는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돌문이 굴려져 있다라는 표현과 아니면 그 안에 들어갔더니 무덤이 비어 있었다고 하는 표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세상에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몸을 가두고 있던 돌 무덤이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은 예수님의 시신만이 없어진 게 아니고 그 예수의 시신과 함께 같이 있었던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을 비출 빛, 이 세상에 줄 평화, 생명, 그 모든 것들이 돌무덤에 갇혀 있었는데 그 돌무덤이 굴려져 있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런 모든 갇혀있던 세상의 빛과 생명과 희망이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온 사건이 예수의 부활 사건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던 사람들이 많죠. 유대교 종교의 핵심적인 지도자들이 다 거기에 관여합니다. 당시에 유대 땅을 지배하고 있었던 모든 총독들과 로마의 군사가 동원이 됩니다. 그리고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호산나 찬양을 했다가 다시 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수많은 군중들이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다 책임이 있어요. 특별히 그 중에 핵심적인 예수님을 기어이 불법 재판과 수치와 조롱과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려고 했던 그 세력들은 그 예수님이 죽는 순간, 그 죽은 시신을 돌무덤에 매장하는 순간 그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축배를 들었냐면 우리가 빛을 이겼다는 거예요. 어둠의 세력들이 빛을 이겼다 환호했을 것이고, 저 위선과 거짓의 세력들이 진리를 이겼다고 그렇게 축하했을 것이고, 사망의 권세가 마침내 생명, 생명을 이겨냈다고 저들은 추호도 의심하지 아니하고 확신했던 것이 틀림없어요. 그런데 부활의 새벽은 그런 저들의 확신을 일거에 무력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 돌무덤을 굴려놓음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의 모든 예수를 십자가에 달아서 이 땅의 모든 희망과 빛과 생명을 다 어두움에 가뒀던 그 세력들이 무너지는 것으로, 오히려 그 세력들이 패배하는 것으로. 그래서 하나님은 돌무덤을 여셨고요. 거기에서 이 땅의 모든 죄와 허물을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몸을 다시 일으켜 세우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부활이 일어나는 동시에 모두요, 예수와 함께 이 땅에 왔던 모든 진리와 빛과 생명도 다시 무덤 밖으로 나왔어. 그 우리들에게 새로운 부활의 소망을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사건이 예수의 부활 사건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의 부활의 이 은혜는 이 땅에 지금도 존재하는 모든 어둠과 흑암과 거짓과 폭력과 전쟁과 모든 비굴하고 나쁜 그런 권세들을 다 무너뜨리는 그런 희망이에요. 여러분, 그 희망이 우리에게 지금 선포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부활의 증인으로 오늘 이 부활절 아침에 주님의 부름을 받으신 거예요. 증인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자기가 경험하고 자기가 듣고 자기가 본 것을 세상에 나가서 드러내는 자들이에요. 여러분, 부활의 소망과 기쁨이 그저 입에 추렴, 후렴구만 되지 마시고 되뇌이는 그런 말만 하지 마시고 진정한 예수 부활의 증인으로 저 지금도 절망하고 있는 세상, 저 희망을 모든 낙을 잃어버린 저 세상과 이웃을 향해 달려나가서 그들에게 여러분들의 삶으로, 여러분들의 손과 발로 그 모든 어두움을 걷어내고 그런 부활의 능력을 함께 참여해서 이 땅에 새로운 부활의 희망과 생명을 증거하고 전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부활절 아침에 주시는 이 말씀, 저 막달라 마리아를 포함한 여인들은 예수님의 시신의 향료를 발라드리기 위해서 신실한 믿음으로 올라가면서도 걱정을 합니다. 염려를 합니다. 저 무거운 돌무덤을 어떻게 우리가 열 수 있을까? 하지만 주님께서 십자가의 대속제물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그 돌문을 열어놓으심으로 우리 주님이 다시 몸에 부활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빛과 생명과 이 땅의 모든 희망이 그 무덤 안에 갇혀있던 것을 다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희망과 빛과 생명으로 그렇게 역사해 주신 사건이 부활 소망의 사건임을 저희들이 고백합니다. 우리가 저 세상 밖을 나가서 흑암과 절망과 아픔이 있는 곳에 예수의 부활, 생명의 또 빛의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사는 그런 성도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